환승연애 우진님? 성수 스페인 식당에서 waiting 길어서 못 들어갈 줄 알았는데 우진님이 자리 만들어줬다고 들어오라고 하신.
Hi everyone, I'm at a restaurant that my dad didn't want to go to because he thinks it's not going to be good, but I'm in here anyway.
아빠 입맛 통과받는지 보자.
스럽게 내가 이렇게 하나씩 얹어줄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잠깐, 나 아빠 찍어야 되는데 너무 웃긴데?
아빠가 서빙해주는 샴피뇽.
버섯입니다.
Let me try right now.
나이프로 좀 한번 잘라서 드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먹으면 입이 너무 크게 벌려야 되기 때문에 식사에 얘는 맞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맛있어. 어, 여기 폴포 맛있겠다, 그죠? 먹어봐봐요. 맛있지?
그쪽이 낫다고? 아빠 pick은 빠에야.
너도 먹어봐.
엄마가 맛있대요.